네, 이번 시간은 예병군 대표님의 영양만점 강의 시간입니다. 우리나라 3대 보감 중 하나죠. 주식 보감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강의로 저희들을 또 즐겁게 해주실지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입으로 얘기하는 것도 쑥스러운데 제이빈 앵커님 얘기를 들으니까 더 쑥스럽네요.
<laughs> 쑥스러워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laughs>
네.
한번 대신 해봤어요.
네.
<laughs>
지금 뭐 오늘 보니까 우리가 그 강조드렸던 지주회사 SK도 뭐 5% 가까이 급등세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오늘 시장 분위기가 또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좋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쵸. 네.
코로나가 창궐하고 있는데 시장 분위기가 왜 좋아지지?
<laughs>
그죠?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그 최바닥까지 밀었던 그 시장 분위기가 왜 좋아졌지? 좋아진 이유는 하나죠. 그때 코로나 때는 우려가 굉장히 강했고,
음.
그렇죠.
지금은 똑같은 코로나의 기사인데도 불구하고 다시 코로나가 유행하면 사람들이 주식시장으로 또 들어오겠네? 더 많이 들어오겠네? 이런 기대감도 있고, 그죠? 언택트 주식이 훨씬 더 많이 또 갈 수 있겠네? 이런 기대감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럼 왜 똑같은 코로나하고 똑같은 비슷한 시기에 작년 3월 말이 거의 폭락장이었잖아요. 그죠?
네.
거의 막 내리꽂았습니다.
네.
종합주가지수는 1400이었어요. 그죠? 근데 그때 1000까지 무너진다는 얘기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사실.
어우.
똑같은 COVID 19에 대한 기사인데 왜 그때는 그렇게 무너지고 왜 그럼 지금은 왜 이렇게 올라요? 지금은 이렇게 4차 팬데믹 얘기 나오는데도 왜 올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얘기의 끝은 뭐냐면 주식시장은 살아있는 유기체와 똑같다는 거예요.
음.
뭐 똑같은 된장찌개를 먹어요.
네.
똑같은 된장찌개 두 분이 먹는다고 생각하죠. 근데 어떤 날은 컨디션이 좋아서 그 된장찌개 너무 맛있어요. 그죠? 어떤 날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 된장찌개 정말 꼴도 똑같은 된장찌개인데 꼴도 보기 싫어요.
그럴 수 있죠.
음.
그럴 때 있죠.
그럴 때 있죠.
네.
그죠? 그럼 냄새까지 싫을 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주식시장도 살아있는 유기체하고 똑같으니까 똑같은 음식인데도 어떤 거는 악재로 받아요. 똑같은 음식이 어떤 거는 호재로 받아. 어떤 때는 호재로.
음.
그걸 어떻게 구별해요? 뭐 구별 못해요.
누군가가 해석을 할 뿐이지 구별은 못해요. 이 똑같은 된장찌개입니다. 오늘은 근데 이 된장찌개가 되게 맛있을 거예요. 오늘 이 된장찌개가 되게 맛없어요. 냄새까지 싫을 거예요. 이걸 누가 구별해 주세요? 그 사람 심리인데 어떻게 구별해 주냐?
그렇죠.
못 구별합니다. 근데 시장은 구별이 되죠. 왜? 똑같은 그 사람의 마음은 들어가지 못하지만 시장은 들어가 볼 수 있어요. 내가 생각했을 때 시장이 이럴 것 같아 라고 분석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그 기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네.
어디로 잡아야 될 거예요?
아, 내 마음을 내가 나도 모르겠는데. <laughs>
내가 나를 모르는데 <laughs> 그거 있잖아요. 그 노래.
네.
아, 맞아요. 나도 나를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그걸 기준점으로 잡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자. 자꾸 내 마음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주식시장은. 심리가 내 마음에 자꾸 심리를 대입을 시키면 안 돼요.
아.
내가 팔고 싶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팔고 싶을 거야. 이게 잘못된 심리라는 거예요. 내가 사고 싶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사고 싶을 거야. 이게 잘못된 심리. 그러니까 항상 남을 생각해 봐야 돼요.
음.
이거는 주식시장 특히 역지사지로 생각을 해요. 내가 저 사람 입장이었으면, 내가 지금 대표자의 입장이라면, 내가 지금 이 종목을 크게 사고자 하는 사람의 마음이라면, 이걸 계속 대입시켜 봐야 돼요. 그러면 큰 틀에서의 주식시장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음.
그리고 쓸데없는 욕심을 부리지 않게 되고, 자, 보세요. 어찌됐든 올라오면 현금 비중을 늘렸다가 기회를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봐보세요. 지금 오늘 잘 올라오다가 지금 2150 딱 이상 올라오고 난 다음에 다시 빠지죠.
네.
우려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죠? 다시 빠져요. 그럼 어찌됐든 뭐 조금 2150 이상에서 약간
3150.
3150.
3150 죄송합니다.
<laughs>
자꾸 2150. 3150 이상에서 조금이라도 현금 확보해 둔 거는, 그죠?
네.
뭐 지금 또 어찌됐든 나중에 그 현금 확보 어떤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계속 보셔야 돼요. 근데 지금 주식시장 여기서 바로 다시 3000포인트 부분까지 죽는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찌글찌글 거리면서도 올라오긴 올라오겠죠. 그때마다 조금 조금씩 뭘 만들어야 된다? 기회를 만들려면 현금 비중을 늘려놔야 된다. 왜? 그 부분의 가장 핵심적인 단어는 뭐냐? 내가 나를 모르는데 <laughs> 그 얘기가 핵심이에요. 나도 나를 몰라요. 그렇지만 기계적으로 어느 포인트 부분에서는 아, 내가 현금 비중을 늘 좀 확보해둬야 되겠다. 그 현금 비중을 확보해둘 때는 수익 난 것부터 죽이는 이런 우를 범하지는 않아야 되겠다. <laughs> 전반적으로 좀 줄여놔야 되겠다. 왜?
가는 게 더 잘 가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그게 왜 자꾸 주식시장에서 올라가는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이런 얘기 왜 하느냐면
맞아요.
아,
가는 종목이 잘 가는 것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는 절대 이 방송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달립니다. 오늘 달립니다. 타세요, 타세요. 달리면 타세요. 이거 못해요. 하면 안 돼요 또.
그렇죠.
왜? 낙마합니다. 떨어져요, 잘못하면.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얘기를 못해요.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 이 이유는 뭘까요? 그게 잘 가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네.
근데 우리는 항상 뭐 하자고 했어요? 선점하자고 했잖아요.
네.
선점해 놓고 있잖아요. 자, 오늘 미디어젠도 봐보세요. 우리가 이게 음성인식이라는 걸 얘기 안 했으면 이 회사가 지금 왜 잘 나가고 있는지 모를 거 아니에요.
미디어젠, 네.
그죠? 모를 거 아니에요.
그쵸.
최근에 왜, 그 많은 부분에서 얘기했는데 왜 이게 20% 이상 가까이 올라왔지? 빠졌다가 다시 올랐다, 빠졌다 다시 올랐다 하면서 20% 이상이 올라왔지? 이유 딱 나오는 거예요. 왜? 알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아, 음성인식이 그만큼 중요해졌구나. 이제 냉장고한테도 명령하고 차에도 명령하고 계속 내 음성으로 명령할 거니까 이 음성인식 시장이 훨씬 중요해졌구나. 그 중에서도 예병군 전문가가, 예병군 대표가 미디어젠이라는 회사를 딱 소개시켜 주더라.
네.
이게 핵심이에요. 그거잖아요. 그죠? 저도 아까워요, 사실. <laughs> 저도 아까워요. 저는 다른 쪽에 더 집중을 해요.
아하.
아까워요.
음.
<laughs> 사람인지라, 예, 완벽할 수가 없어요.
사람인지라. 그렇다고 내가 내 말을 내가 뭐 종목 숫자 늘리지 마세요.
예. <laughs>
관리 안 돼요. 이렇게 해놓고 내가 계속 늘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죠? 스스로를 어길 수도 없는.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런 종목 보고 있으면 마음이 흔들거려요.
음.
아, 지금이라도 담을까? 왜 많이 갈 걸 아니까 지금이라도 담을까?
아, 네.
흔들려요. 그렇지만 내가 지금 쥐고 있는 종목이 그것도 잘 갈 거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죠. 왜? 끊임없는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확인.
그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자, 오늘 강의의 핵심은 뭐냐? 역지사지입니다.
아, 역지사지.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부분을 남은 어떻게 생각할까를 자꾸 고민해 보세요. 그걸 자꾸 고민하다 보면 전체 주식시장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해요. 전체 주식시장의 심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부터 시장이 이렇게 되기 쉽습니다.
그럼 선점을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렇죠. 미리 명확한 종목들의 선점회가 탁 들어가 있는 거죠. 포석 탁 해놓고. 난 시간 많고 돈 많아.
<laughs>
그냥 내가 알아서 해봐. 난 시간 많고 돈 많으니까 난 기다릴 수 있어. 난 기다려. 난 기다리면 돼. 그죠? 기다리면 그냥 안정적으로 쭉 올라오잖아요. LG 이노텍이 빠졌어요. 안정적으로 쭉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죠? 많이는 아니지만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자꾸 이렇게 한 발쯤 뒤로 딱 떨어져서 고개 약간 너무 이렇게 제끼시면 주식이 안 보이고, 그죠? 이렇게 제끼시면 안 보이니까 약간 한 45도 정도 이렇게 뒤로 딱 제끼셔서 그래 얘기해봐. 이런 약간 거만한 자세가 필요하시다는 거예요. 거만하되 남의 생각을 계속 자꾸 대입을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전체적인 주식시장 분명히 보입니다. 보이기 시작해요. 이 기자가 왜 이 기사를 썼지를 계속 고민해 보시면, 이 기자의 입장에서 고민해 보시면, 아, 이런 세상이 오니까 이 기자가 이 기사를 썼구나 하는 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종목을 누가 기자가 종목까지 올려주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게 보여야 돼요. 그게 보이면 그 다음부터는 점점 내가 종목 선택을 할 때 확신이 들기 시작합니다. 확인 계속 할 수 있어요. 왜? 안 가보고도 계속 확인돼요. 누구? 대신 가준 놈들이 또 있잖아요. 오늘 아침에 SK바이오사이언스 뭐 편입 얘기했잖아요.
네, 네, 네. 코스피 200 지수 조기 편입.
그 200지수 편입. 그러면 당연히 펀드 자금들이 이걸 살 수밖에 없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네.
편입됐으니까 의무적으로 매수할 수밖에 없다.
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오늘 얼마 올라갑니까? 6% 올라갑니다.
어제도 잘 갔고, 네.
당연히, 그렇죠. 당연히 올라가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보면 당연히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보이면 이런 종목 오늘 조금 단타 치러 가볼까? 자, 단기로라도 조금 차익 실현을 해볼까? 아, SK바이오사이언스 최근 너무 많았으니까 SK를 한번 담아볼까? SK 같이 올라가잖아요. 지주회사니까.
네.
그 이 SK바이오사이언스, SK 우리가 텔레콤, SK 뭐 네트워크스, SK 바이오팜, SK 바이오사이언스, SK 하이닉스 이 얘기 전체적인 중심에 뭐가 있나 SK가 있다 이런 얘기 안 들었으면 여러분이 SK를 SK 바이오사이언스만 이렇게 보고 있지 SK를 <laughs> 봤겠냐고요.
바이오팜, SK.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자꾸 얘기를 참고하십시오. 그러면 전체 시장이 보입니다. 전체 시장이 보이면 그 다음부터 수익은 지금 제가 뭐 하시는 거 보이죠? 누워서 떡 먹기.
아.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오늘도 정말 유익한 시간을 또 즐겁게 이렇게 풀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예병군 대표님의 주식보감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따뜻한 햇살도 불고 또 바람까지 선선하게 부는 봄인데요. 그 가운데 금요일이니까 오늘은 꼭 바쁘시더라도 하늘도 한번 보시고 또 이 금요일의 여유, 오후의 여유를 한번 즐겨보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나우제주TV 방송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